별걸 다 집어던지네.
준서야. 땡땡땡땡. <laughs> 김준서야. 좋아? 엄마. 엄마 사랑해요. 해봐. 이모 삼촌 엄마들 사랑해요. 해봐. 노노노노노노노. 야, 이 개구쟁이야. 야, 이 개, 조심! 저기 안 가봐? 무서워? 저기 가서 사진 찍자. 싫어? 알았어.
봐봐, 산딸기야. 어, 딸기다.
아마도 있을걸? 아따마, 이거 잘 만들었네.
이거 그냥 모형인 거죠?
그지? 모형이지?
여기 나도 구멍이 들어가면 안 되지.
너무 잘 만들어서 먹고 싶게 만들었어.
그지? 막 먹고 싶지, 그지? 막 꺼내서 먹고 싶게 생겼다.
요 수준이거든, 지금.
응.
얘는.
어, 그지?
아니, 그거를 팔아야지 사 먹지 뭐. 가만히 앉았는데 어떡해.
뭐가 수박이야?
응, 이거 뭘까요?
다 섞어놨네.
응, 우와. 듀, 어떻게 먹어? 이거 어떻게 먹어, 아들? 아, 먹는 거예요? 어이구, 그랬어? 그랬고, 어이구, 잘했어. 수박. 어, 그랬어? 또 가보자.
파인애플이다.
또 다른 데 가보자.
오빠 파인애플.
와.
다 튀어나와 있어.
아, 거기에 관심 있어? 아이고, 좋다. 아이고, 좋다. 아이고, 좋다. 아이고, 좋다. 우와. 멋있다.
오, 우후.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. 와, 아들 멋있지, 그지? 오. 아, 우와, 이 동굴을 나오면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가, 아이야, 너무 좋네, 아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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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아, 옛날에 집에서 보리 농사 짓던 생각난다. 이쯤 되면은 두 벌기 멜 텐데. 북도 까주고 잡초 뽑아주고 하도 뗐는데 고향 생각나게 만드네요. 우리가 탈곡기. <laughs> 나는 언니가 이런 거 쓰고 쓰냐고 묻는 게 더 <laughs> 신기하다. 근데 저기 이게 뭐지? 아, 이거는 가대기라고 땅 가는 거. <laughs> 있지.
이걸 설마 아직도 쓰진 않겠지?
언니 이거 있잖아. 이거 김멜 때 쓰는 거거든. 이거 이제 그 논밭에 김멜 때 이렇게 훅훅 이렇게 밀면서 나가는 거지.
이런 걸 아직도 쓴다고?
그럼 풀은 꺾이고 흙은 이렇게 하면.
난 이런 거 태어나서 처음 보는데.
이런 거를 다 써봤지.
써봤지? 이거 지게도 있네. 똥매도 있고. 이거 상당. 이거 봄날에 보리집이랑 이렇게 긁어 먹는 거라고 쓰는 건데. 와, 다 있네. 여기 이거 다 쓸 수 있어. 언니. 꽃갱이도 있다, 야, 저기.
뭐 꽃갱이야 뭐 그걸 알겠는데 나는 여기서 안 이런 거는 처음 봤지.
와.
이런 거 모르고 이것도 모르고
얘도 이제 이렇게 축 쳐가지고 쭉 당기면
난 저런 것도 뭐 하는 건지 모르겠고.
저거는 나도 모르겠어. 저거는 이거 감는 건가?
아, 그래?
진짜 옛날이에요?
어, 이거 옛날 조상들의 이렇게
옛날에 쓰던 건데 이모가 21세기 쓰다가 왔어.
또 뭐야?
있잖아 언니, 이게 서에다 메어서 쓰는 거잖아. 저거 보고 소 멍이라 그러는 거야. 저거 이 목에다 메우고 그래가지고 끼워가지고 이제 밭을 가는 거지. 지금 북한에서 내가 사는 데는 백암에서도 아직도 이거 써요. 소밭갈이라고 하는 걸. 그래서 소 잡아 먹으면은 교화소 가는 게 그래서 하는 소리요.
엄마 이거 봐라. 엄마 이거 봐.
이게 뭐지? 사랑방? 어메, 언니 이거 지나가다 잠자도 되겠대. <laughs> 이부자리 있어.
그래 그래.
어떡해. 대박이다.
여기 잠자는데요?
응, 사랑방이래.
이 의자도 되는 거야.
지게도 있고. 아따마. 다 있구나. 나 이거 아까 안 봤어. 언니 여기다 쌀 못 지어봤지?
그런 거 해본 적이 없지요.
나 여기다 쌀 지어봤어. 나방.
우리 애들은 이거 보고서 헉! 이거 아까 동화 어디에 나오는 거라 그러더라.
그치? 동화에 나오는 거 같지? 달라라 옥토끼 <laughs> 찌는 방아 같지? 이모가 이거를 쓰고 왔어. 와, 또.
밖에 의자에.